바닥에 쓰러진 여자.
어, 살려줘.
30분 전
킥킥킥, 엄마 이거 완전 재밌어요.
식당 바닥에 껍질을 마구 버리는 아이.
우리 딸 그렇게 재밌어? 야, 서빙, 여기 좀 치워.
네, 잠시만요.
뭐, 귀 먹었어? 입냄새 나는 두꺼비 같은 놈아. 손님은 왕이야. 당장 튀어와. 빨리.
아저씨, 제가 할게요.
그때 아이가 실수로 손님의 신발을 건드리고
야, 이 꼬맹아, 장님이야?
손님, 죄송해요.
콩알 만한 게 죄송이면 다야? 무릎 꿇고 빌어. 당장 어서.
눈물을 글썽이는 불쌍한 아이.
여기 사장 어딨어? 당장 나와.
제가 사장이고 이 아이 엄마인데요. 주문하시겠어요?
주문 서비스 반찬부터 더 가져와.
음식은 안 시키세요?
야, 무말랭이처럼 생긴 년아. 지금 날 거지 취급해? 그럼 밥 한 공기만 줘봐. 갓 지은 걸로.
죄송합니다만 메인 음식을 시켜주세요.
뭐, 손님 말이 곧 법인 거 몰라? 됐고, 서비스 반찬이랑 밥만 가져와. 빨리.
그건 곤란합니다.
아오, 짜증나. 무슨 장사를 이따위로 해? 동네에 소문내서 장사 망하게 해줘?
엄마 여기 내 짝꿍 준이네 가게야. 이분이 준이 엄마야.
뭐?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? 아씨, 나 안 먹을래. 빨리 가자.
황급히 도망가려는 순간 아까 딸이 버린 껍질을 밟고 넘어지는데
아,
진상 손님 안녕히 가세요. 영원히 안녕.
아이고 허리야. 아오, 쪽팔려 진짜.
손님이 왕, 예의를 지킬 때만 통합니다. 진상 손님이 꼴 좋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